집 지으려고 땅을 정말 많이 봤어요. 그런데 저희 입맛에 딱 맞는 건 없더라고요. 이건 비싸고 저건 너무 멀고 정말 땅 구하기가 어렵나? 사실 전 결혼 10년 차에 매년 가던 시댁 옆에 너무너무 멀쩡한 땅이 있었거든요. 시댁 올 때마다 여기가 너무 좋았어요. 배산임수에다가 공기도 좋고 조용하고. 근데 전 이 땅을 그냥 준다고 해도 절대 안 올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처음에 제가 여기 오겠다고 했을 때 우리 친정엄마도 "야! 너 시댁 옆에서 어떻게 살라 그래? 왜 그래?" 저도 정말 고민 많이 했어요. 그런데 사실 중요한 건 내가 시댁 옆에서 불편하지만 않으면 되는 거 아니야? 불편하지 않으려면 싫은 건 싫다고 말하면 되는 거고. 그리고 제가 그건 정말 잘하거든요. 우리 시엄마가 "현정아, 이거 좀 가져와. 아빠 병원 데리고 가야지. 이거 반찬 좀 가져가." 그럼 전 그냥 "아 몰라. 싫어. 안 먹어. 아 나 피곤해. 나 잘 건데." 성격대로 살면 시댁 옆에 살아도 뭐 문제 되겠어? 생각했어요. 그리고 사실 부모님이 옆에 계시면 도움받는 게 훨씬 많아요. 지금은 정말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해요. 가끔 엄마한테 물어봐요. "엄마, 나 진짜 딸 같지 않아?" "너 진짜 딸 같아. 아유." 이러신다고요.